아직도 안 됐어요? 됐어? 오케이, 오케이. 봐요. 사정 변경 보세요. 사정 변경 보면 해지가 있고 해제가 있죠. 해지는 일단 놔두고 해제를 봐요. 원칙적으로 해제 못해요. 판례가 뭐라 했냐면 천구백오십 년대 땅을 샀어요. 돈 다 지급하고요. 내가 농사 짓고 있다가요. 등기는 팔십 년대에 등기한 거예요. 삼십 년 뒤에. 그런데 우리나라가요, 칠십 년대 후반부터 뭐, 뭘 하죠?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하잖아. 칠십 년대부터. 그래가지고 이게 갑자기 우리나라 고도 급성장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땅값이 천정부지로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오십 년대 땅값하고요, 팔십 년대 땅값이 천 한 사백 배 정도, 천삼백팔십 배, 천 한 사백 배 정도가 땅값이 오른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 땅 주인이 뭐라 그러냐? 등기를 해주지 않고 있다가 사정이 변경됐으니까 계약을 해지한다 이렇게. 땅값이 너무 올랐으니까. 판례가 뭐라 했냐? 계약은 해지할 수가 없다. 아무리 땅값이 많이 뛰었어도 해제할 수 없다. 이거요. 알겠죠? 그런데 우리나라가 뭐가 같죠? 아이엠에프 같죠? 네. 그럼 아이엠에프 생각, 이러면 아이엠에프가요? 여러분 때문에 왔어요? 아이엠에프가 뭐예요? 국가가 도산, 국가가 파산된 거잖아요. 국가가 망한 거지 내가 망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엠에프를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영어는 다 몰라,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근데 하나는 정확히 알죠? 아이엠에프는 다 알아, 영어를. 알겠죠? 그러니까요, 이 아이엠에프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못했단 말이죠. 그 아이엠에프가 내 잘못이 아니단 말이죠. 알겠죠? 그런데 아이엠에프가 되기 전에는요, 건물 가격이 십억이었는데요, 아이엠에프 되니까 건물 가격이 삼억으로 바뀌었는데 한 번 계약을 했으니까 무조건 계약을 지켜야 된다. 그럼 이건 아니잖아요. 어? 예기치 못한 사정이 변경된 거잖아요. 이럴 때는 뭘 할 수 있다? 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다 이 말이죠. 국가가 망한 거죠. 국가 경제가. 내 개인적 사정으로 그런 거 아니잖아요. 내 개인적 사정으로 내가 우리 회사가 부도가 났다. 그러든지 말든지 책임은 자기가 돼야죠. 주관적이니까. 그런데 국가 경제가 지금 부도가 나가지고 전체가 국가 경제가 다 지금 다운이 된 거잖아요. 알겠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한번 봐요. 거기요. 해제 원칙은 안 된다. 예외. 계약 체결 당시 예견할 수 없는, 체결 당시 줄고 예견할 수 없는 예견을 못 해야 돼. 체결 당시에 예견하면 사정 변경이 아니에요. 당사자에게 책임이 없어요. 당사자, 당사자는 뭐냐? 일방 그러면 안 돼. 두 사람 다 잘못이 없어야 돼. 그 다음에 사정 변경이 되는데 구속력을 인정한단 말은 사정이 변경됐어도 한 번 계약을 했으면 끝까지 지켜라 이 말이죠. 그렇게 되면 신의성실의 원칙에 비춰봤을 때 현저히 위반이 돼야 돼. 그 다음에 사정은요, 객관적인 사정이에요. 자, 첫 번째요, 체결 당시에 예견을 못해야 돼. 당사자에게 잘못이 없어야 돼. 객관적 사정이 돼야 돼. 개인적, 주관적 그러면 안 돼. 국가 경제가 망해야 된다 이 말이죠. 이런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해지할 수 있는데 희한하게 아직 이것은 우리 시험에 안 나왔어. 다른 국가고 시험 모두가 다 시험에 나왔는데 우리 시험에만 안 나왔다. 알겠죠? 체결 당시 예견을 못 해야 돼. 당사자한테 잘못이 없어야 돼.
그 다음에 객관적 사정이 돼야 돼. 주관적 그러면 큰일 나. 알겠죠? 사정 변경 이유로 계약을 말 수 있다. 해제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요, 두 장을 넘겨. 이제 여기까지가 여러분요, 여기까지 이제 봤죠? 그럼 이제 여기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되게 간단해요. 봐요. 자, 채무불이행 있죠? 채무불이행 있으면 여기서 어떻게 해요? 상당한 기간이요. 상당한 기간을 정해서 뭘 한다? 최고를 해요. 최고하고 나서 여기서 뭐가 발생한다? 해제권이 발생을 해요. 해제권이 발생을 해요. 여기서 뭘 한다? 여기서 해제 의사표시요. 해제의 의사표시를 한다. 여러분 해제 의사표시가 어떻게 돼요? 여기서 소급해서 무효가 돼요. 소급해서 무효가 돼요. 소급해서 무효가 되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요, 제삼자를 보호해야 돼. 제삼자. 제삼자를 보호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뭘 한다? 원상회복 의무라고 하는 것이 있어. 원상회복 의무요. 원상회복 의무는 왜 그러냐? 처음부터 무효가 되니까요. 그 다음에요, 손해를 배상해야 돼요. 손해배상이요. 자, 여러분요, 해제가 되게 양이 많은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우리가 방금 했었던 거 이행불능이 뭐고 이행거절이 뭐고 이런 사정변경이 뭐고 이걸 알면 여기 있는 것들은 내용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내가 하는 말, 내용이 많은 것들은 목차가 목차를 암기하는 게 중요해요. 목차. 그러면 그 안에 양이 많은데 그 안에 있는 내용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한번 볼까요? 여기요. 손해배상 한번 볼까요? 우리는 계약의 해제는 원, 저 해제는 채무불이행으로 인해서 해제를 하죠. 채무불이행은 원시적이에요? 후발적이에요? 후발적이죠? 그럼 무슨 이익을 배상해야 돼? 이행 이익을 배상해야 돼. 이행 이익을요. 그런데 판례는 뭐냐? 판례는, 판례는 신뢰 이익을 청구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 그러나 이행 이익을 넘지 못한다. 넘지 못한다. 원래는 이행 이익을 해야 돼. 후발적이니까. 근데 판례는 신뢰 이익을 청구할 수 있다. 그러나 이행 이익을 넘지 못한다. 그래서 시험에 뭐라 나오냐? 계약의 해제는 신뢰 이익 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 맞아요? 틀려요? 틀린다 이 말이죠. 원상회복은 아까 왜 원상회복을 하죠? 처음부터 무효가 되니까 받은 거 다 돌려줘야 되잖아요. 처음부터 무효가 되니까. 그래서 나 원상회복은 선의 악의를 뭐란다? 불문해. 선의 악의를 불문하고 첫 번째요. 선의 악의를 따지잖아요. 무조건이요. 자, 두 번째는요. 선악을 선의 악의를 불문해. 첫 번째. 그 다음에 선악 불문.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선악 불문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원상회복은 전부를 반환해. 전부. 전부를 반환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받은 것이 금전이다. 받은 것이 금전이다. 금전. 받은 것이 금전이죠. 금전. 금전 언제부터? 받은 날. 받은 날부터 이자를 가산을 해. 받은 날부터 이자. 이자를 가산해. 받은 날부터 이자를 가산해야 돼. 받은 날부터.
알겠죠? 받은 날부터 이자까지 줘야 돼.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이것을 원상회복이라고 그래. 중요한 것은 선의 악의를 따지지 않고 전부를 무조건 반환해야 돼. 그런데 반환할 때는 만약에 계약금이나 중도금이나 잔금을 받았죠? 받은 것이 금전일 때는 받은 날부터 이자까지 가산해서 반환해야 돼. 그럼 여기요, 제삼자 보호란 문제가 나와. 제삼자 보호는 뭐냐면 이런 거죠. 이월 일일 계약을 체결을 하죠. 체결. 그 다음에 여기요, 사월 일일 계약을 해제를 하죠. 그 다음에 오월 일일, 오월 일일 말소 등기를 하죠. 말소 등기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돼요? 해제하기 전, 해제하기 전, 여기는요, 선이다, 여기 악이다, 이렇게요. 여기는 해제 후 말소 등기는 선의만 이렇게요. 무슨 말이냐? 이렇게. 갑하고 을하고요, 이월 일일 계약을 해. 그리고 삼월 일일요, 을 앞으로 등기를 해. 그럼 을이 소유자가 되죠. 소유자. 그런데 갑하고 을하고 사월 일일 계약을 해제를 해. 해제. 해제하게 되면 언제부터 무효죠? 이월 일일부터 무효가 된단 말이죠. 그런데요, 해제, 해제했는데 이 을이 삼월 일일 등기를 받아가지고 사월 일일 해제가 되기 전에 삼월 십날, 삼월 십날 병한테 처분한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해제를 사월 일일 해제했는데 등기가 말소가 되기 전에 여기 사월 십날, 사월 십날 정한테 처분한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 사람은 뭐란다? 제삼자라고 하는 거예요. 제삼자. 알겠죠? 어? 이 제삼자는 해제되기 전에는 병은 뭐를 불문하고 선악을 불문하고, 해제 후 말소등기역이요. 해제 후 말소등기역은 누구의 경우만? 선의의 경우만 보호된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해제되기 전, 해제되기 전에는 선악 불문하고 해제 후 말소등기는 선의만, 선의만 보호된다 이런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여러분 지금 이해돼요? 알겠죠? 이렇게 된다. 이런 말이 이걸 제삼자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여기는 뭐죠? 여기는 소급해서 무효가 된다 이 말이죠. 무슨 무효다? 소급해서 무효. 그럼 이게 뭐냐 봐. 이렇게 갑이 있고 여기 을 있죠? 자, 이월 일일 계약을 체결했죠? 을은요 삼월 일일, 삼월 일일 등기를 한다. 그래서 삼월 일일 등기 이 사람이 소유자가 되죠. 소유자가 되는데요. 여기요 사월 일일이요. 사월 일일 계약을 해제를 해요. 해제하게 되면 이월 일일부터 소급해서, 소급해서 무효가 돼요. 소급해서 무효, 소급해서. 삼월 일일 가면 을 앞으로 된 등기는요, 이월 일일부터 무효니까 이 등기도 결론적으로는 다 무효가 되죠. 왜요? 원래는 무효가 아니었는데 결론적으로 무효가 되죠. 을은요 소유자가 아니죠. 소유자가 아니라 소유권이요. 소유권이 갑에게요. 소유권이 뭐가 된다? 소유권이 뭐가 돼? 복귀가 되죠. 복귀. 소유권이 복귀가 돼. 그럼 누가 소유자다? 갑이 소유자죠. 그러면 을 앞으로 되어 있는 등기, 이 등기를 뭐란다? 말소를 해야죠. 말소. 말소. 누가 말소해요? 소유자가 말소하죠. 그러니까 소유자가 말소하니까 이것을 뭐란다? 소유권의 기한. 소유권에 기한 방해 제거 청구다. 방해 제거 말소하라. 소유권 뭐다? 물권이죠. 이런 물권을 뭐라 한다? 물권적 청구권이다. 채권은 채권적 청구권이죠. 이 소유권은 소유권은 소멸시효 걸려 안 걸려?
소멸시효에 걸리지 않는다. 항구성이 있으니까. 이 말소 청구하는 것을 뭐란다? 이것을 원상회복 의무다. 이렇게. 원상회복 의무 이렇게 해야죠. 말소 청구를 원상회복 의무 이렇게. 자, 여기 한번 봐봐요. 여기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렇게 보면요. 자, 갑하고 을하고 이월 일일 계약을 하죠. 삼월 일일 을 앞으로 등기했죠. 그러면 그 등기하면 을이 소유자죠. 그런데 사월 일일 계약 해지하죠. 해지하면 처음부터 무효가 돼. 그걸 소급 무효라고 그래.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등기가요, 삼월 일일 등기가 됐으니까 이월 일일부터 무효인데 결론적으로 삼월 일일 등기가 됐으니까 등기가 무효죠. 을은 소유자가 아니죠. 소유권이요, 갑에게 복귀하는 거예요. 그래서 갑이 소유자가 돼. 됐죠, 지금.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면 여기요, 을 앞으로 되어 있는 등기를 말소해야 돼. 말소하는 것을 원상회복이다. 원상. 왜? 처음부터 무효니까 다 돌려줘야 되죠. 받은 사람이 금전일 때는 이지열에 돌려주고요. 그 다음에 집은 집을 또 다 돌려줘야 되겠죠. 이 원상회복을 뭐란다? 등기를 말소해야 되겠죠. 말소하는 것을 뭐라고 하냐? 누가 말소하냐? 소유자가 말소한다. 그래서 소유권에 의한 물권적 청구권으로서 소멸시효에 걸리지 않는다. 이렇게 여기 아주 중요해. 그래서 시험에 나올 때 뭐라고 나오냐? 이렇게 나와. 계약이 해제가 돼, 해제로 인한 원상회복 청구권은 소유권에 의한 물권적 청구권으로서 소멸시효에 걸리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알겠죠? 처음부터 무효. 그 다음에 여기 해제 의사표시죠? 해제 의사표시는 봐봐요. 여기요. 여기 이제 갑하고 을하고 병하고 공동 매도인이고 A하고 B가 공동 매수인이에요. 해제권을요, 행사. 해제권을 행사하고요. 해제권이 소멸하는 것 있죠? 행사할 때는 어떻게 한다? 갑하고 을하고 병하고요. 어떻게 한다? 전원이 에이비요. 전원 에이비한테 한다. 전원 에이비한테 한다. 이 말. 전원이 전원한테. 소멸은요. 소멸은요. 갑하고 을하고 병 중에서요. 여기 일 인이죠. 일 인. 일 인이 해제권이 소멸하거나 한 사람이 해제권을 포기하죠. 포기하면은 전원의 해제권이 없어지는 거예요. 왜 그런가? 봐봐. 해제는 전원이 전원한테 해야 돼. 그러니까 갑이 이월 일일, 을이 삼월 일일, 병이 사월 일일 해제하죠? 그러면 사월 일일 날 해제가 돼. 그러니까 에이비는요, 언제까지 잔금을 주면 돼요? 사월 일일 되기 전까지 잔금 주면 돼. 그럼 전원이 해야지 해제가 되죠? 그러면 전원이 돼요? 갑을 병이 있는데 이 병이 뭐라냐? 병이요. 자기는 A하고 친구예요. 자기는 해제 못 하겠다는 거예요. 병이. 그러면 한 사람이 해제를 안 하죠. 그러면 A 갑하고 을하고 아무리 해제를 해도 전원이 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모두의 해제권이 없어지는 거야. 모두의 해제권이 없어져. 전원이 될 수 없으니까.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요. 여기는 뭐죠? 해제권이죠. 해제권. 해제권은 뭐다? 똑같아. 형성권이요. 형성권은 뭐다? 형성권은 일방적 의사표시예요. 일방적 의사표시. 일방적이라는 것은 해제를 할 때는 상대방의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지만 의사는 표시해야죠. 말로 해야죠. 그래서 한번 봐봐요. 여기요. 갑이 을에게요. 갑이 을에게 최고를 해. 최고. 뭐라고 해야냐?
내가 지금 돈을 못 주고 있는데 을로 최고할래 말래 이렇게 물어봤어. 갑이 을한테 최고 해지할 거예요 말 거예요? 내가 당신 해지하지 않으면 내가 돈 준비하고 해지한다고 하면 내가 돈 준비하지 않고 물어봤단 말이죠. 어떻게 할 건지. 그랬더니 을이요 아무 말이 없어. 그러면 뭐가 된다? 해제권은 뭐가 된다? 소멸한다. 왜 소멸해요? 의사를 표시해야 해제가 되는데 의사를 표시해서 안 했어? 안 했죠. 해제권은 소멸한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요. 상당 기간을 정해서 최고하죠. 이 상당이란 말 여러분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요. 상당은 정해졌다 정해지지 않다? 정해지지 않다. 봐봐. 오늘이요. 봐봐. 갑한테요. 을하고 병하고 둘 다, 두, 우리 두 사람이요. 만 원씩 빌려가지고 오늘 돈 갚기로 했어. 근데 둘 다 오늘 돈을 안 가져왔어. 그러니까 갑이 뭐라고 해요? 갑이 을한테 뭐라고 그래요? 왜 돈 안 갚아요? 내일까지 돈 갚아요. 내일까지. 만 원 내일까지. 나한테는요. 내일까지 갚아 그러면 안 되지. 나 다른 데 강의 가야 되는데. 내일까지 갚으라면요. 내가 여기 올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오죠. 만 원 갚으러 여기 와요? 시간 한 시간 넘게 걸리는데. 아, 그렇죠? 오면은 학원 다닌다고 못 가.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다음 주 목요일 날 올 때 돈을 갚으라고 해야지. 그러니까 똑같이 돈을 만 원을 빌고 똑같이 돈을 갚을 능력이 됨에도 불구하고 을한테는 내일까지가 상당 기간이 내일까지 하루예요. 나한테는 일주일이에요. 그러니까 상당이란 말은 정해져 있는 기간이 아니고 계약 당사자 간의 경제적, 사회적, 친분관계, 이런 친밀도 이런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달라지는 기간을 뭐란다? 상당이라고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알겠죠? 그래서 봐봐. 상당 기간을 정해서 최고해야 되는데 상당 기간을 정한 경우, 정한 경우, 정한, 정해서 한 경우 최고고 정하지 않고, 정하지 않고 최고했다 않고 그래도 최고는 유효이다. 정하고 최고했다, 정하지 않고 최고했다 다 유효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과대최고. 과대최고는 최고가 아니에요. 최고가 아니에요. 최고가 아니니까 해제할 수가 없는 것이 이게 아주 중요하다. 과대최고 백만 원만 줄 게 있는데 이백만 원을 달래. 나는 백만 원만 줄 게 있어. 그런데 이백만 원 달래. 그러면요, 내가 백만 원만 줘도 상대방이 받을 가능성이 없죠. 그러니까 최고가 아닌 거예요. 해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럼 봐봐. 여러분 봐. 여기, 여기 봐봐. 되게 간단하죠. 어? 채무불이행 있죠. 채무불이행 있고 거기 지금 펴보고 있죠. 채무불이행 있으면 무조건 이런 봐. 돈 언제까지 안 갚는다 해서 무조건 해지하는 게 아니에요. 상당 기간을 정해서 최고해야 돼. 알겠죠? 최고 정하지 않고 최고해도 최고는 최고인데 상당 기간이 지나서 해제를 해야 돼요. 그래서 상당 기간은 여기서 중요한 말은 딱 하나다. 정하든 정하지 않든 유효이고 과대 최고는 최고가 아니다. 이거 하나밖에 없어. 최고다 아니다. 아니다. 여기 해제권은 해제할래 말래 물어봤어. 최고했어. 아무 말이 없다. 해제권은 소멸한다. 이 한마디만 중요해요. 여기서는. 어? 여기는요. 해제 의사를 표시하죠. 해제 의사 표시 어떻게 한다? 전원이 전원한테. 그런데 소멸은요. 한 사람의 해제권이 소멸하면 모두의 해제권이 뭐가 된다? 소멸한다. 여기는 소급해서 무효죠. 해제하게 되면 우리가 해지는 언제부터? 장래량에서 해제는 소급해서 무효죠. 소급해서 무효이다. 소급해서 무효이다. 알겠죠? 언제부터 무효? 소급해서 무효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소급해서 무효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그럼 등기를 말소한다. 말소하는 것을 원상회복이다. 누가 말소한다? 소유자. 소유권에 의한 물권적 청구권이다. 소멸시효에 걸린다, 걸리지 않는다? 걸리지 아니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제삼자 보호다. 제삼자 보호. 그럼 그렇게 나와 있나요? 제삼자 보호. 그럼 제삼자 보호는 뭐다? 해지하기 전에는 선악불문하고 해제 후 말소 등기는 선의만 보호된다. 이 말만 중요해. 알겠죠? 그러니까 을이요, 계약 해제되기 전에 병한테 팔았어. 선악불문하고 보호돼. 을이요, 해제가 되고 나서 말소 등기가 있기 전에 정한테 팔았어. 정은 누구일 때만 보호돼? 선의일 때만. 그 다음에 원상회복이죠. 원상회복은 선이고 악이고 떠나서 전부로 반환하는데, 이때 반환할 것이 금전일 때는 그 다음날 아니고 받은 날, 받은 날부터 뭐를 가산한다? 이자. 받은 날부터 이자를 가산하고, 손해배상은요, 무슨 이익을 배상한다? 이행이익을 배상한다. 무슨 이익? 이행이익을 배상한다. 그런데 판례, 판례는요, 무슨 이익을 청구할 수 있다? 신뢰이익. 뭐를 넘지 못한다? 이행이익을 넘지 못한다. 이렇게. 그래서 이행이익을 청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신뢰이익을 청구할 수도 있다. 그런데 신뢰이익을 청구하면 무슨 이익을 넘지 못한다? 이행이익을 넘지 못한다. 그게 여러분요, 지금요, 그럼 백오십팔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간단하죠. 어? 그럼 이런 밤, 아니 되게 간단해. 이게 지금 여러분요, 원래 여러분요, 이 해제권이 있잖아요. 이 해제권을 똑바로 책으로 쓰려면 거의 삼십오 페이지에서 사십 페이지 정도 써야 돼요. 알겠죠? 그런데 그것은 글로서 쓰는 거잖아요. 말로. 글로서 쓰는 거니까 뭐 독자들한테 내가 지금 얘기한 것을 전부 다 이해를 시키려고 하니까 글로서 쓰니까 많이 걸리지만 말로 딱 하고 결론만 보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 말이죠. 우리가 봐. 채무불이행이 있다. 상당한 기간을 정해서 최고한다. 그런데 이행하지 않으면 해지할 수 있는 권리가 발생하고, 권리가 있다 해서 해지된 것은 아니죠. 해지한다고 의사를 표시해야 돼. 그러면 처음부터 소급해서 무효가 되고, 소급해서 무효가 되니까 제삼자 보호와 원상회복이란 게 있다. 그리고 나서 손해가 있으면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이걸 먼저 암기를 해야 되겠죠. 먼저 목차를, 그러고 나서 이제 보는 거죠. 채무불이행은 모두 몇 가지 종류가 있다. 크게 두 가지다. 하나는 이행지체, 하나는 이행불능 이행거절. 그 다음에 정기행위, 사정변경원칙, 약정해제권이 있다. 그러면 이행지체는 최고해야 되지만, 그 다음에 이행불능 이행거절은 최고하지 않아도 된다. 이 말이죠. 상당한 기간이죠. 상당한 기간을 정하든 정하지 않든 최고는 최고로 소유력이 있고, 그 다음에 과대 최고는 최고가 아니기 때문에 해지할 수가 없다. 해제권이죠. 해제권은 의사표시죠. 그래서 해제할래 말래 최고했더니 아무 말이 없다. 해제권은 소멸한다. 해제 의사표시는 어떻게 한다? 전원이 전원한테 한다. 그런데 한 사람의 해제권이 소멸하면 모두의 해제권이 뭐가 된다? 소멸하는 것이다. 그래서 해제 의사를 표시하면 소급해서 무효가 된다. 그러니까 매수인 앞으로 되어 있는 등기는 무효가 되고, 매수인은 더 이상 소유자가 아니고 매도인에게 소유권이 복귀가 된다. 그래서 매도인인 소유자가 매수인 앞으로 되어 있는 등기 말소를 청구하는 것을 원상회복 의무라고 한다. 이 원상회복 의무는 소유자인 갑이 한다. 소유권에 의한 물권적 청구권으로서 소멸시효에 걸리지 아니한다.
그 다음에 제삼자를 보호한다. 처음부터 무효니까. 그래서 해제되기 전에 을이 병한테 처분하면 병은 선악불문하고 보호되지만 해제 후 말소 등기가 되기 전이다. 선인 경우만 보호가 된다. 그런데 원상회복은 선악불문하고 전부를 반환한다. 원상회복할 때 받은 것이 금전일 때는 언제부터? 받은 날, 받은 날부터 이자를 가산한다. 그 다음에 손해배상은 계약의 해제는 후발적 사유와 관계하기 때문에 이행이익배상이다. 판례는 신뢰이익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다고 한다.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해제가 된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요, 페이지가 백육십사인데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